기분 좋은 생각북 13편 돈이 주는 행복 마쿠스 프릭. 행복은 오로지 행복해지려는 결심을 토대로 생겨나는 경우가 많다. 우리는 때때로 어둠 속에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되뇌는 것만으로도 즐겁다. 나는 마법사다. 내가 지금 눈을 뜨면 하나의 세상이 내 눈앞에 펼쳐질 것이다. 그것은 내가 스스로 창조한 세상이며 오직 나 혼자만이 책임지는 세상이다. 리처드 바흐. 나는 젊은 시절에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오늘날 나는 확실히 깨달았다. 그 생각은 틀리지 않았다. 오스카 와일드. 돈이 당신의 행복을 가져다 줄 곳에 돈을 쓰는 것이다. 어떤 물건이 필요하다는 확신이 든다면, 다시 말해 그 물건으로 당신이 행복해진다면 그 물건은 대가를 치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당신이 간단하게 생각하면 모든 것이 간단합니다. 모든 게 복잡하다고 생각하면 크게 실수하는 겁니다. 더 나아지기를 단념하는 자는 선하게 사는 것 또한 단념한다. 사람이 한번 결정을 내리게 되면 그가 결정을 내리는 그 순간에는 미처 꿈도 꾸지 못했던 곳으로 당신을 채가는 거대한 기류 속에서 떠오르게 된다. 파울 코엘료. 지식이란 나누면 나눌수록 늘어나는 유일한 재산이다. 너 참 행복해 보인다. 그러면 당신은 이렇게 대답하게 될 것이다. 그래, 난 정말 잘 지내고 있어. 예전보다 돈을 더 많이 벌게 되어서 걱정거리도 사라졌지. 그래서 요즘 정말 좋아. 당신이 다른 사람들 모두가 하는 것과 똑같이 하면 당신 역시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것만을 가지게 될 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오직 한 사람만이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그 유일한 사람이 바로 당신이다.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 좋아.
오늘은 기분 좋은 생각북 13편 돈이 주는 행복 마쿠스 프릭을 살펴보았습니다.
난 정말 난 정말 운이 좋아.
여러분에게 사랑과 기쁨, 풍요, 자유, 성장이 더욱더 넘치시기를 응원합니다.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난 정말 운이 좋아. 난 정말 운이.